안녕하세요. 오늘도 랜, 랜, 랜드와 함께하는 <laughs> 오글거려 어떡해. 정말 정말 많은 기대를 하고 <laughs> 어, 나 방금 뭐야? <laughs> 아, 미쳤나봐. 재미있는 질문들이 많이 생기길 바라는 마음과 설렘이 너무 너무 아 너무 한가득 <laughs> 너무, 너무 한가득. 왜 자꾸 대사를 까먹지? <clears throat> 재미있는 질문들이 많이 <laughs> 나 못하겠어. 우선은 차례대로 댓글을 하나씩 읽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닉네임 똥감자님, 똥감자. <laughs> 자, 닉네임 똥, 똥, 자, 닉네임 똥감자. 감자님, 닉네임 너무 어려워. <laughs> 닉네임 왜 이렇게 지으신 거예요? <laughs> 너무 어려워. 네, 다음 댓글은 용잉인 용, 용잉인 용, 다음 댓글은 용잉의 농예, 아, 이거 어떻게 읽어? 다음 댓글은 <laughs> 용잉의 용예, <laughs> 용잉의 농예. 윤디님, 닉네임 너무 어려워요. <laughs> 용잉의 농예. <laughs> 자, 다시, 다시. <clears throat> 자, 다음 댓글은 용, 자, 안 돼, 나 못해.